자, 51번 다시 설명할게. 51번. 내가 왜 10이라고 했을까? 51번. 문제 나오나? 여기 확인해줘야지. 니밖에 없어.
나와요.
나와요.
글자 나와요?
잘 나와요.
나와요.
잘 나와요.
어, 됐어요, 그럼. 자, 우리 이거는 했잖아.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이게 하나의 그래프란 말이야. 정말 원점에서 거리가 정말 다르긴 하지만 어쨌든 여기서 어떤 사각형을 그리든 여기다 그리든 여기다 그리든 여기다 그리든 사각형의 넓이가 다 어떻다고? 똑같아야 돼. 직사각형의 넓이가. 그러면 A 같은 경우에는 쉽게 계산할 수 있겠지? 자, 야의 넓이가 얼마? 6이었잖아. 맞지? 그럼 여기가 넓이가 6이면 얘도 6이란 말이야. 그러면 뭐 하냐 너 지금?
<laughs> 이게 뽑아도 정답이야.
<laughs> 뭐 하는 짓이냐? 되게 고의적으로 던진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금방. 뭔가 확 날라왔는데 떼굴떼굴 굴러온 게 아니고
아니.
진짜 세게 날라왔거든? 자, 무튼간에 제가 6이라는 건 알겠잖아. 2,3이니까. 2,3 안 가는 것 같지만 어쨌든 2,3이야 쟨. 2,3이라서 얘가 6이면 쟤도 6이야. 근데 4개의 삼각형 넓이가 24니까 야들 둘이야 더해서 12면 여기 있는 애랑 여기 있는 애 더해서 얼마가 돼야 돼? 여기 있는 애랑 여기 있는 애 더해서 얼마가 돼야 돼? 24가 돼야 될 거 아니야. 하나에 12가 돼야 되지, 12. 맞지? 12가 돼야 되고 넓이가 12가 되는데 야의 x좌표는 마이너스, y좌표는 플러스인 거 알겠지? 그지? 자, 그래서 이게 y는 x분의 b라면 x가 음수일 때 y가 양수란 말이야. 그지? 그럼 b가 양수야, 음수야? B는 음수가 돼야 되겠지? 음수분의 음수를 돼야지 양수가 되지. 음수분의 양수하면은 음수가 돼버리잖아. 그래서 b는 0보다 일단 작습니다. B는 0보다 작아야 되고 요거 두 개 곱해서 뭐가 되면 돼? 12가 되면 돼. 그럼 얘를 다시 바꿔서 생각하면 x 곱하기 y가 얼마가 되면 돼? 12가 되면 돼. 그지? 12가 되면 되는데 x좌표가 음수란 말이야. 음수. 그지? y좌표는 양수란 말이야. 맞지? 그럼 얘가 실제로 나타내는 값은 12가 아니라 얼마를 나타내겠어? 마이너스 12를 나타내겠지? 그지? 자, 그래서 b의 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12가 됩니다. 답 3번입니다. 나 틀린 문제 체크 안 했다. 54번 틀린 사람.
지금 58번이요.
아무도 틀리지 않았니? 잠깐만, 54번 나 풀이 그래도 해야 돼. 모양과 크기가 같은 타일 10개의 무게가 총 12kg이래. 타일 6kg의 가격은 2,400원. 이 타일 X개의 가격을 Y1이라고 할 때 XY 사이의 관계식을 나타내라 라고 얘기했는데 10개의 무게가 12kg면 54번은 6kg이면 몇 개게?
6kg.
5개. 그럼 5개 6kg이 되는 거고, 그럼 5개 2,400원 되잖아. 그러면은 야가 2,400원이니까 한 개 무게는 한 개는 몇 원이 이게? 어? 480원? 480원. 자, 그러면 타일 X개의 가격은 한 개에 480원이니까 X개의 가격은 X 곱하기 480. 이게 Y가 되는, 자, Y는 480X. 자, 이렇게 세웁니다. 그리고 또 몇 번? 58번?
58번.
이건 캤잖아. 큰 톱니의 바퀴수 곱하기 돌아가는 개수, 돌아가는 회전수. 이거랑 작은 톱니의 바퀴수 곱하기 돌아가는 회전수가 같아야 된다고. 그래야지 톱니의 개수가 다 하나씩 하나씩 맞아 떨어져 간다고. 전체 톱니에 돌아간 톱니의 개수가 같아진다고. 이렇게 되면. 이해됐나? 문제 푸느라 바쁘고 있는 중이가.
네.
그래, 알겠다.
오늘 같이 풀어주시면 안 돼요? 58번.
58번 풀어달라고? 58번.
58번 맞아요.
자, 큰 톱니의 톱니 바퀴수는 30개. 작은 톱니의 톱니 바퀴수는 X개. 자, 그럼 야는 30개고, 얘는 30개고, 얘는 X개인데, 큰 톱니가 4번 회전할 때, 그러면 톱니가 몇 개 돌아간 거야? 120개 돌아갔지? 작은 톱니가 Y개 돌아간대. 그러면 결국 XY가 얼마가 되는? 120이 되는, Y는 뭐가 되는? X분의 120이 되는. 요렇게. 뭐 그러면 작은 톱니의 톱니 바퀴수가 20개일 때라고 하면 X가 얼마가 될 때를 얘기하는 거야?
20.
20이 될 때니까 Y는 몇 바퀴 돌면 돼?
6.
오케이. 64번 틀린 사람.
저요.
그 전에 거 틀린 사람. 64번 풀면 되나 그럼?
네.
문제 여기 한 번만 봐줘. 여기 나오나? 6까지 나오겠나?
일단 써보세요.
아, 여기 내 손가락 보이나 확인하면 되잖아.
안 나와요, 안 나와요.
그 손가락은 안 나와요.
여기는?
나와요.
나와요.
요만큼밖에 못 써 그럼?
네, 쌤 그리고 그 저 51번 저기가 원래 살짝 좀 더 왼쪽에 있었어도 됐어요.
지우세요.
아, 좀 더 밀어도 돼?
네, 옆쪽으로 원래 살짝 더 밀어도 됐어요.
안 밀래 그래도. 벽에 들러붙고 싶지 않아. 자, 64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 세로의 길이가 8cm, 6cm인 직사각형. 자, 8cm.
6cm. 직사각형 ABCD. ABCD. 사각형 돌리는 방향은 정해져 있는 거 알고 있지? 너그 맘대로 A, B, C, D 막 이래 적으면 안 되는 거 알고 있지? 자, 요렇게. 그래서 P가 점 C를 출발해서 점 B까지 매초 2cm씩 움직이고 있고, 점 P가 X초 움직였을 때 생긴 삼각형 야들 사이의 넓이를 Y라고 한대. X는 0에서 4까지. 왜 0에서 4까지일까? 얘가 없어도 너네가 정할 수 있어야지. 삼각형 DPC라고 얘기했잖아. 만약에 얘가 BC를 움직인다고 했는데 여기 갔을 때 8cm를 움직였을 때 4초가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4초를 넘어가면 안 돼. 4초가 넘어가면 갈 데가 없잖아. 그래서 X의 범위가 0에서 4까지로 정해지는 거고, 0은 원래는 되면 안 됩니다. 0이 되면은 C에 있기 때문에 넓이가 없어. 삼각형이 아니잖아. 0이 되는 거지. 삼각형은 아니지만 어쨌든 넓이를 0이라고 정할 수 있으니까 여기는 0을 넣어놓은 상태인 것 같은데, 무튼간에 이래 갔대. 여기가 P래. 여기서부터 움직였대. 매초 2cm씩. 그럼 이 길이 얼마가 될까?
2x.
그렇지, 2x지. 그럼 삼각형 넓이 어떻게? 2x 곱하기 6 곱하기 2분의 1 얼마?
Y.
6x지. 그러니까 y가 6x지. 이게 찾는 거야? 뭐 찾는 거야? 넓이가 12가 될 때. 그럼 y가 12가 될 때를 묻는 거지, 이 문제는. 넓이가 12가 될 때니까. 그럼 12는 6x, x는 얼마? 2초. 요렇게 됐습니까? 뒤에 거 풀 거 있습니까?
66번.
66번 똑같은 문제인 것 같아 보이는데 두 개 움직이나?
아니에요. 65번, 66번.
두 개나 풀어야 돼?
네.
하나 풀면 안 돼?
65번, 66번. 66번이요.
와, 진짜 단호하네. 일단 66번부터 한번 풀어보자, 그러면.
65번은요? 나중에 70.
풀어줄게. 풀어줄게. 얘들아, 문자 계속 오던데 너네도 문자 오지?
어떤 문자예요?
뭐 확진자, 수성구의 확진자 동선 뭐 이런 거 나오잖아, 왜?
어떤 문제요?
그런 안전,
아,
그런 거.
재난 문자? 무슨 뭐 그런 거 오잖아.
오던데요.
그래, 그거 확인해서 혹시나 동선 겹치면 학원 오지 말고 연락해야 돼.
네.
어디 안 댕기는 게 제일 좋아.
네, 어제 안 댕길래요.
열심히 집에 틀어박혀 있어요.
너무 심심해서.
열심히 집에 틀어박혀 있으면 숙제 좀 해, 운재야. 집에서, 어?
온라인 수업은 합니다. 온라인 수업은 합니다.
집에서 은근 할 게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집에 계속 있으면. 맞아요.
그래, 집에서 너네가 은근 할 게 많아서 엄마는 청소할 게 많아지고, 설거지할 게 많아지고 빨래할 게 많아지고 그러실 거야 아마.
게임도 해야 돼.
네? 아니, 그건 아니야.
왜 그건 안 돼? 넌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놀아? 이러고 놀아?
아니요.
온종일 핸드폰 하는데요.
설거지 그래도 저희가 해요. 제 동생이랑 제가.
아, 착하네. 훌륭한 아들이구나.
오.
엄마한테 나 숙제할 시간이 없는데 설거지 조금만 한 번만 쉬게 해주면 안 되냐고 여쭤봐라.
아, 그건 괜찮아요.
자, 66번.
쌤도 이번 숙제가 128쪽까지였나요? 다 했습니다.
128쪽까지였다. 다 풀었나 혹시?
네.
참 그래, 학원에서 참. 그래, 열심히 하네. 운재야, 66번에 답 뭐라고 적었는지 한번 불러봐봐라.
Y는 X분의 24.
끝이가.
어?
나도 그렇게 적었다 틀렸는데.
아, 틀렸다.
끝났나?
잠깐만요, 볼게요. 다시.
자, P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움직인대?
P가 B에서 A에서 B인가 B에서 A인가? 그치?
두 변 AB, 이거 위에 각각 PQ가 있는데 선분 BP와 선분 BQ의 길이를 각각 XY라고 하고 삼각형 BPQ의 넓이를 12cm라고 12제곱cm라고 한대.
근데
자, XY의 관계식을 구하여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일단은 함수식을 정할 때 x의 범위만 정해지면 y 범위는 알아서 정해집니다. 그지? X의 범위에 따라서 y는 결정되는 거니까 항상 x의 범위만 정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문제에서 64번이었나? 이거? 64번도 문제 정해졌잖아. 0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다 이런 식으로 x를 정해주잖아. 그러면 문제에 다른 말이 없으면 정해주지 않으면 너네가 정해야 돼. X의 범위는. 자, 이렇게 도형 위를 움직인다면 도형을 벗어날 수도 없잖아. 그러니까 그 범위가 정해질 건데 일단 삼각형 넓이가 11에 이 삼각형 넓이는 어떻게 결정되는데? 2분의 xy가 12가 되겠지?
네.
그럼 xy는 뭐가 되는데?
24.
24가 되는 걸 알겠어. 그래서 y는 뭐가 되는데?
X분의 24.
X분의 24가 되는 건 알겠잖아. 그지? 근데 사각형이 10cm, 8cm 이렇게 들어가잖아. 그럼 x가 될 수 있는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지?
0에서 8까지, 아, 0은 아니고 0보다 크고
0보다.
그렇지, 그렇지.
8보다 작거나.
일단은 x가 0보다는 크고 8보다는 작거나 같아도 상관은 없지.
네.
맞지? 8이 돼도 상관은 없잖아. 그리고 y는 어떻게 돼 그러면? Y의 범위는 어떻게 되는데?
Y의 범위는
매나 0에서부터 어디까지?
0에서부터 10까지.
10까지잖아.
네.
0에서부터 0은 되면 안 되지. 넓이가 없으니까. 0에서부터 10까지. 이렇게 정해집니까? 그지? 그러면 y가 10이 될 때 x가 얼만데? Y가 10이 될 때?
Y가 10이 될 때
X 5분의 10.
5분의 12잖아. 맞지? 그럼 y가 아무리 아무리 늘어나도 10보다 더 이상 늘어날 수 있어 없어? 없어.
없어요.
그럼 x가 아무리 아무리 줄어들어도 5분의 12보다 줄어들 수 있어 없어? 없다고. 자, 이건 범위 정하는 데서 틀리지 다른 데서 틀린 문제는 아닙니다. 그지? 자, 그래서 y가 최대일 때 x값은 최소가 돼. 야가 제일 작은 값이지 0이 아닙니다. 이렇게 범위를 정하면 틀린다는 거지. 이 범위는 없더라도 x가 5분의 18, 12보다 크거나 같고 8보다 작거나 같다. 이 범위는 없더라도 이 범위라도 있어야 돼. 너네 책에. 그러니까 이까지라도 적어줬어야지 되는데 어쨌든 오답이긴 하지만 x의 범위를 적는 계속 계속 안 적혀 있으면 너네가 계속 정해주는 거 생각해야 됩니다.
범위 정하기라고 써 있어요?
범위 정하지라고 적혀 있지 않더라도 범위는 정하는 게 당연한 겁니다.
아,
65번?
65번 답이 뭔가요?
넌 뭔데?
1초 5요.
맞다. 65번에 x가 누구지? P X초 움직인대. 점 P가 X초 움직였을 때 초당 3cm 움직이고 초당 3cm 움직인대. 그러면 65번에 여기서 사다리 꼴이 나오는데 이 길이가 얼마가 될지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C에서부터 움직이잖아? 이 길이 얼마 되겠어? 매 초당 3cm 움직이면 X초 후에는 길이가 3x. 3x가 되고 3x가 9를 벗어날 수 없지. 맞지? 그럼 x의 범위는 여기서 뭐가 되겠어? 0에서 3까지만 됩니다.
아, 적어야 되네.
됐지? 자, 이렇게 정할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얘가 9고 이거는 6인가? 6. 이렇게 해서 사다리 꼴이 나왔네. 사다리 꼴 넓이가 y래. y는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3x 플러스 9 곱하기 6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되나?
네.
식이 이렇게 세워지고 그리고 넓이가 36이 될 때니까 y에다 36 집어넣었을 때 x값이 얼마냐를 묻는 겁니다. Y가 36일 때 x는 을 묻는데 이 식 그대로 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약분 좀 합니다. 약분하고 여기 3 남잖아. 자, 그럼 y는 뭐가 되는 거야? 9x 플러스 27 이렇게. 요까지 해놓고 해야 돼. 근데 사실 이거 1학년 과정에서 나오는 식은 아닌데 뭐 나왔으니까 하는 거지 뭐.
X 1이네.
됐습니까? X1이지. 1초 후 끝. 넘어갑시다. 식이 두 개 나오잖아?
뭐가요?
아, 식이 아니고 그래프가 두 개씩 나오잖아. 69번부터 쭉 보면.
네.
그냥 그대로 그래프 두 개 다 식 세워버리면 돼. 근데 여기 나오는 식들 69번부터 다 봤을 때 뭐 콤마 뭐를 지나고 있어. 전부 다. 여기 나오는 모든 그래프가 0,0 지나잖아. 0,0 지나는데 쭉 올라가는 직선이지. 그럼 얘들은 전부 다 정비례 함수 y는 ax 형태의 그래프가 나온다는 소리입니다. 그지? Y는 ax의 그래프가 나올 거고 71번 한번 볼까 그러면? 71번 봅시다. 71번에 자, 한 개는 2, 얼마를 지난대?
160.
아, 위에 거부터 240. 한 개는 2, 160을 지난대. 자, 이렇게 지나가는 AB가 있대. 댐에 수문 뭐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데 수문을 개방했을 때 방류되는 물의 양을 이렇게 한대. 자, 그러면 야의 식은 y는 자, 0,0을 지나고 직선식이니까 y는 ax 형태란 말이야. 그지? 그럼 y는 ax 형태에서 a 같은 경우에는 뭐 콤마 뭐를 지나가? 2, 240을 지나가지. A 값이 얼마입니까? 얼마게?
120?
120.
그러면 이 식은 결정되지. y는 120x. 그러면은 얘가 수문을 개방했을 때 시간당 120만큼 흘러간다는 소리지? 그러니까 한 시간에 120 흘러가겠지. x에다 1 집어넣으면 120이 되니까 시간당 120만큼. B 같은 경우에 한번 볼까? y는 bx라고 생각을 했을 때 얘가 뭐 콤마 뭐를 2, 160을 지나가. 그럼 b 값이 얼마가 되는 거야? 1 집어넣어봐. 2, 160. 2로 나누면 b는 얼마?
어,
어,
이거 오래 생각할 일이야?
80.
80.
80. 그럼 b의 그래프식은 y는 80x. 얘는 시간당 얼마만큼 방류한다는 소리야?
8.
80만큼 방류한대. 그런데 14,000톤을 방류하는데 걸린 시간을 묻고 있어. 그럼 얘들은 한 시간에 둘이 합치면 몇 톤 방류하는 거야? 야는 120톤 방류하잖아, 한 시간에. x에다 1 집어넣으면 120톤 방류하잖아.
200톤?
200.
왜?
잘 안 보여요. 위에 거. A.
아, 그게 그렇게 신경 쓰였나?
이제 잘 보이나?
네. 아까 너무 위에 있었어요.
됐다. 알겠다, 알겠다. 자, 그래서 얘는 1 집어넣으면 120이 되니까 1시간에 120톤 방류. 얘는 1 집어넣으면 80 되니까 1시간에 80톤 방류. 두 개의 수문을 동시에 열었대. 그럼 1시간에 몇 톤 방류?
200톤.
200톤을 방류해. 맞지? 200톤을 방류하는데 몇 시간 동안 방류하면 14,000, 아니 1400톤을 방류하느냐는 거잖아? 200톤을 몇 시간 동안 방류하면 1400톤을 방류하느냐? K 얼마입니까? 7시간입니다. 식만 세우면 별거 없지?
쓰는데 계속 마스크 이렇게 끼고 있으니까 목 따가워요.
정리해라.
네.
예쁘게 정리해라.
물 좀 마시고.
지금?
아니요, 집에서요.
이 타이밍에?
집에서 물 좀 마시고 올 거라는 거죠. 밖에서는 요즘 물을 안 마셔요.
집에서 물을 마시고 올 거를 지금 후회하는 거야? 너무 빨리 후회하는데. 쉬는 시간 마시면 되잖아. 아, 밖에서 물 안 마셔, 너?
저 아니 그게 아니라 원래 마시는데 밖에서 마스크를 안 벗으려고요.
와, 철저하네. 그래, 훌륭하다. 너 같은 아이 때문에 코로나가 잠식될 거다, 곧. 난 물을 마시는데. 반성하게 되네, 운재야.
물은 마셔.
저는 솔직히 바깥에 나갈 때까지 코로나 종식될 때까지 집에서 안 나갈 자신이 있긴 한데 나가긴 나가야 돼요.
그래, 넌 진짜 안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운재야. 너는 1년이 가도 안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저 원래 집에 틀어박혀 있는 거 좋아하긴 해요.
핸드폰만 있으면 언제든지 집 같아요.
야, 핸드폰 안 지겹나? 하다 보면.
안 지겹습니다.
뭐 하는데, 핸드폰으로.
지겨운데. 유튜브 보고 배그하고 웹툰 보고.
이야, 지겨워서 핸드폰도 못 보겠던데. 핸드폰 좀 한 2시간 보니까.
매일 2시간 동안 유튜브만 봐도.
유튜브로 뭐 보는데?
응? 웹드요.
응?
웹드.
웹 뭐?
웹드.
웹드가 뭔데? 아, 웹드라마.
웹드라마.
자, 76번.
쌤 웹드 안 봐요?
그런 거 안 봐요. 그런 거 볼 시간 없어요. 야, TV 드라마도 못 보는데. 슬기로운 의사생활 정말 보고 싶었는데 결국 못 봤어.
이번 오늘 마지막이에요.
그거 오늘 마지막.
아, 안 끝났어 아직? 아직도 해?
이제 12화예요.
오늘 마지막.
아, 그래? 그거 시즌 3까지 있다며.
네.
아, 못 봐, 못 봐. 그거 어떻게 봐? 시즌 3까지 언제 기다려서 언제 봐?
시즌 3 이제
넷플릭스에 있잖아요.
응?
넷플릭스.
열심히 기다려.
넷플릭스 없어. 우리 집에 안 나와.
아,
자, X의 값이 A가 A보다 크거나 같고 B보다 작거나 같을 때 76번입니다.
76분.
정비례 관계 y는 5x의 y값의 범위가 이렇게 된대. 자, 얘들아, y는 5x의 그래프 한번 생각해 볼까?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야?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그래프야?
올라가는.
올라가요. 그리고 뭐 콤마 뭐 지나요?
0,0.
0,0 지나 이런 그래프예요. 그지? 그러면 얘가 y가 마이너스 5에서부터 마이너스, 괜찮아요.
쌤? 이거 좀 아슬아슬한데.
괜찮아요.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괜찮아요.
이 화면이 너무 어두워요.
자, 마이너스 5에서부터, 아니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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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슬아슬해도 일단 보이잖아. 안 보이진 않지?
네, 근데 그냥 화면이 검해서 저희가 잘 안 보여요.
아니 너넨 여기 보면 되잖아. 거기 안 봐도 된다고. 여기 보러 여기 여기. 이렇게 된다는 거잖아. 그럼 x는 어디서부터? 요 점에서부터 요 점까지가 x의 범위가 될 거란 말이야. 요까지가 x의 범위겠지.
네.
맞지? 그러면 이 점의 x좌표는 어떻게 찾느냐 하면 y는 5x 위의 점이잖아. y는 5x 위의 점이 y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5일 때야. 맞나? 그러면 y에다 마이너스 5 집어넣었을 때 x값이 얼마 됩니까? 이때? 이때 x값은?
마이너스 1.
여기 마이너스 1이야. 그러면 15가 될 때, y가 15가 될 때 x값은 3. 그럼 x의 범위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1에서부터 3까지 끝. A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B는 3.
뭐?
더하면 답은 2. 해서
어?
와, 숙제를 여기서 끊자고?
네, 네, 끊어요, 끊어요.
숙제 너무 많아요.
안 돼요, 안 돼요.
야, 너네 진짜 좀
아, 진짜 많아요.
아니면은 100, 아니면
비양심인 것 같지 않니?
아니요.
130, 너무 적으면 100.
끝까지 내면은 한 장, 두 장, 세 장, 세 장 반 나오고, 만약 여기서 멈출 거면은 한 장.
일단 이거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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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야, 그냥 3장만 하지.
안 돼요.
아, 너무 많아요. 김도관 숙제 많잖아요.
맞아요.
132쪽까지 해, 그럼.
아. 오늘 135 거예요.
만약에 매우 매우.